존경하는 자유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18대 대한민국 대통령 박근혜 복권운동본부를 이끌고 있는 정희일입니다. 자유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은 102주년 3.1절 기념일입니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붉은 비, 가는 비리 끊임없이 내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자유대한민국이 무너졌습니다. 자유가 실종이 되었습니다. 자유, 진실, 정의, 공정의 가치가 무너졌습니다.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우리에게는 자유와 민주의 꽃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외칩니다. 다시 지난 2016년 추운겨울 12월 9일을 기억하면서 구호를 외칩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한 번 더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탄핵 무효! 촛불 정변으로 자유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무너졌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제 민주, 자유, 진실, 평등, 공정, 정의의 가치를 회복해야 할 시기입니다. 저는 외칩니다. 오늘 단 네 글자 탄핵 무효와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한 힘찬 전진을 외칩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생활이 편해졌습니까? 여러분의 일상생활이 자유롭고 풍요로운 이 시대의 공정의 가치가 실현되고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빗줄기를 맞으면서 자유대한민국 전국 방방 곳곳에 민주의 꽃이 다시 활짝 피어나기를 공정과 정의 가치 실현을 위해서 옥천껏 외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무너진 자유대한민국의 자유시장 경제 회복을 위해서 이 땅에 진정한 평등과 공정, 정의의 가치 실현을 위해서 무너져간 자유대한민국을 회복시키는 이 뜨거운 열정으로 저는 외칩니다. 이제 작은 이기심 내려놓으십시오. 작은 자존심 내려놓으십시오. 자유대한민국에 살아가는 자유보수 우파 진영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이 무너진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가야겠다는 일념 하나로 국가재건위원회 구성을 자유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구성을 제안합니다. 국가재건위원회 구성을 제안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무너져간 자유대한민국의 가치, 정체성 회복을 위한 대장경의 길을 다 함께 걸어갑시다. 싸웁시다. 이깁시다. 무너진 대한민국의 정체성 회복을 위해서, 민주인권과 정의가치 실현을 위해서, 자유대한민국 정체성 회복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투쟁합시다.
어서!
싸웁시다.
어서!
이기자.
이기자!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네 글자로 외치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국을 바로 세우기 위한 자유대한민국의 정체성 회복을 위해서, 무너진 자유대한민국의 자유시장 경제 회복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 우리는 다시 국가재건위원회 구성을 위한 대장경에 함께해 주십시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제가 이 모든 열정과 이 정신으로 국가재간위원회 구성에 함께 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주장합니다. 모입시다. 국가재간위원회 중심으로 자유대한민국을 회복시킵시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자유대한민국 회복시키는 중심 세력입니다. 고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세트에 총 9종으로 1만원에 보급을 하며 우편 택배 발송비와 선구자 방송 후원이 포함되어 있음을 이해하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입 방법으로는 엽서 대금 입금 후 선구자 방송 핸드폰 010-2507-4861에 문자로 1차, 2차, 3차, 4차 엽서인지를 구분하여 표기해 주시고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구입하고자 하시는 세트 수량을 표기해 주십시오. 입금 확인이 되는 대로 접수되었다는 문자를 발송해 드린 후 엽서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의 연락처, 받으실 분의 영문 성함, 주소, 수량 등을 알려주세요. 입금 은행 계좌로는 농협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